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랑 같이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친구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클라라입니다.
네, 또 클라라와 함께 찍게 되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뭐였죠?
우리 가수들이 수영장에 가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유명한 가수들이 수영장에 가는 걸 영상을 찍고요. 딱 봐도 누구랑 누구 팀인지는 알겠죠? 노아, 네이트, 매튜 이게 세 팀이고요. 안드레아는 한 명 가수, 그리고 이 세 명의 아이돌, 가장 예쁜 아이돌이고요. 리비, 유리, 나야였어요. 나야. 네, 나야. 그 다음에 얘 미아, 마지막으로 스테파니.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나머지 평범한 등장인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화장방 그거 나올 건데요. 거기에서 네, 가게 주인과 일하는 직원들, 이 사람과 원장과 또 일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저희가 네, 주변 사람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름 뭐였더라요?
엠마입니다.
올리비아.
올리비아요.
파티나.
파티나예요.
아, 마티나.
마티나.
<laughs>
마티나예요.
마티나. 나비. 이 사람도 주변 사람이고요. 레고들은 이름을 몰라서 그냥 한 가족이라 할게요. 아빠, 엄마, 아들이거든요. 아, 맞다. 초록이 번개는 아는데 이 여자 이름만 모르는데요. 지금 현재는 가족이라서 아들, 아들, 아빠, 엄마입니다. 그럼 어머. <laughs> 그럼 야.
엄마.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고. 고.
어잉?
어잉? 어잉? 슈.
아, 우리 오늘 수영장 가는데 평범한 얼굴로 가긴 좀 뭐하니까 화장이나 하러 가자, 일단.
그래, 우리 매니저나 부르자.
그래, 얼른 가자, 얘들아. 그래. 그래요. <laughs> 그래, 우리 가자.
좋아, 좋아.
그럼 고고싱!
응? 끼.
끼 도착했다. 얘들아, 내리자. 그래. 여러분, 그리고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은 왜 이렇게 손님이 안 오는 거야? 이러다 거지 되겠어.
아, 그러게요. 얘네들 지금 팡팡 놀고 있어서 화장으로 그냥 오지는 않겠죠. 참, 우리도.
아, 오늘이 평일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는 건가?
아휴, 걱정하지 마라. 언젠간 오겠지. 어머!
하긴 평일이니까 오겠죠.
맞아, 맞아. 기다려보자.
어디 사람들이 놀러 갔나 정말.
아, 정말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아이돌들이나 인기 파스타나 이런 사람들이 막 오면 얼마나 좋을 거야.
그러니까.
그러다
난 그것만 그렇게 되면 소원이 없겠어.
떡떡떡.
누구야? 여보세요? <laughs> 누구세요? 어머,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래?
야! 되게 많이 왔다. 우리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맞아, 맞아.
되게 아니에요.
뭐라고요?
와, 되게 많이 왔다.
<laughs> 빨리 해드릴게요. 누구부터 앉으실래요? 자, 너는 유리를 맡아라. 나는 나머지 사람들을 맡을게.
알겠습니다.
해보자.
저는 그럼 리비님을 맡을게요.
그래, 그러거라.
리비님 오세요. 뭘 해드릴까요? 저 머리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리 오세요. 이야, 이야. 일어나서 앉으세요.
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5, 100. 완전 우리 부자 됐네. 이렇게 돈을 많이 벌더니 너무 행복하다.
이제 더
야, 한편 머리하는 사람들은
이건 내가 지킬게.
머리 향 좋으시죠? 아, 네, 너무 좋네요. <laughs> 아이고, 좋아요. 다행이네요. 이거는 이 나라에서 거의 구하지 못하는 향수가 아니라 향이 나는 샴푸랍니다.
나 좀 할게. 딸기 쿠키 갖다 드릴까요?
아, 맛있겠네요. 좋아요.
네. 원장님, 딸기 쿠키 좀 가져갈게요.
알겠어?
아이고, 아유, 참.
자, 가지고 왔습니다.
딸기 쿠키 등장해. 아, 딸기 쿠키가 없어서 블루베리 쿠키를 했는데 어때요? 괜찮으세요? 아우, 정말 맛있고 달콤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와, 맛있어라. 감사합니다. 네.
한편 옆방에서 꾸미기 하는 손님들은 이쪽은 잘 돼가나? 원장이 이쪽은 잘 돼가나?
네.
어머, 세상에. 오, 손님들 엄청나게 잘 고르고 계셨군요.
와, 이거는 제가 못 보던 거네요. 선글라스 3개랑 <gasps> 이 머리핀 되게 예뻐요.
네, 고르고 싶으신 거 마음껏 고르시고 카운터로 가져다 주세요. 그럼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이 바구니엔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 바구니 하나 가져가셔서 하고 싶은 거 다 해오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 바구니에 내 립스틱이랑 이런 거 다 담고 다녀야지.
네네네. 이야! 어머! 참 예쁘시네요. 멋있는 선글라스도 쓰고 계시네요.
아,
이거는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향이 나는 장미인데요. 가져가시고 싶은 색이나 가져가고 싶은 향기는 꼭 골라 담으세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향기가 나는 보석이 있답니다, 여러분.
어머, 우리
엄청 향기가 좋은 노란색은 레몬, 초록색은 민트.
얘네들. 어머, 향수를 고르고 계셨네요. 이거는 엄청 독특한 향수인데요. 이거는 보라색 향기가 나는데요. 보라색 향기는 엄청나게 좋은 향기랍니다.
좀 진해서 클럭클럭 기침할 수 있겠지만 향은 이 세상에 딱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그리고 초록색은 그린 애플입니다. 잘 보세요.
우와, 정말 멋있다. 그러게. 와, 이거 예쁘다.
안돼. 잠깐만, 놔줄게.
자, 이제 다 꾸몄으니까 우리 수영장으로 고고싱 출발할까? 좋아요.
가자!
까까까. 그 많은 손님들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자, 그럼 이제 수영장으로 출발! 우리는 노래 부르면서 가자. 우! 우리 함께 기억한 추억들을 떠올려보자. 우, 잘한다. 우!
다 놓쳐. 자, 이제 내리자. 그래.
그래.
야!
하늘이 정말 아름다워. 야, 나랑 같이 내려. 너 나랑 같은 걸 고르면서 그렇게 혼자 내리기냐?
내 생각에도 조금은 너무했다. 그랬나?
왜 내 짝이 없지? 응, 내 짝은 원래 없었나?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
야, 참.
두리번 두리번.
잠깐만. 아휴, 참. 이거 여기 오는 시간도 참 오래 걸렸다.
맞아.
메이크업도 하고 향수도 고르고 씻기도 하고 게다가 노래도 부르고 난 벌써부터 힘이 없어진 것 같아.
아, 그렇게 하면 수영장에 오지 말고 혼자 쉬는 게 싫어!
<laughs> 너 혼날래?
<laughs> 알았어. <laughs>
재밌는 수영장을 내비두고 어딜 가라는 거야?
그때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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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잠깐 저기 봐. 저기에 아이돌들이 와. 뭐? 와, 팬이다.
재밌겠군.
팬이에요.
어머, 왜 그러세요?
사랑해요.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저희도 놀러.
아, 네, 나 유리 팬인데. 아, 안드레아도 완전 너무 멋있어요. 가수 완전 높은 노트 잘 부르고, 아, 너무 예쁘세요. 예쁘다기보단 아름다우세요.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우리 빨리 놀자.
그럼 우리 얼른 놀자. 아프 아프 아프.
사다리를 올라가서 난 미끄럼틀을 탈 거야. 나부터 내려가.
와우. 완전 북적이는 이 수영장.
어.
나는 다이빙을 해야 하는데.
오잉.
보잉 보잉 뽀! 아야! 아, 미안해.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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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예, 유리. 나야, 리비. 우리. 아, 내가 뭐 셋이 다 부르지.
삐! 너무너무너무너무 큰 다이빙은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아, 알았습니다. 얘들아, 우리는 여기 너무 북적이고 좁다. 우리 얼른 온천이나 가자. 그래.
아, 여기 되게 좋다.
아, 나는 이렇게 따뜻한 데에서 사람들 없이 조용한 곳에서 책 읽는 것이 너무 좋아.
아, 아이스크림도 되게 맛있어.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랑 딸기 아이스크림 둘 다 있다고.
맞아.
와, 여기 되게 따뜻하다. 리비야, 여기 봐. 괜찮아. 여기도 따뜻한 열기가 위에서 막 온다구. 와, 여기 너무 좋다, 안 그래? 근데 얘들아, 왜 그래? 나 배가 고파졌어. <laughs> 하긴 우리 저녁 못 먹었지.
여기가 식당이라 그러는데?
그래. <laughs> 여기서 음식 시켜 먹으면 된다는데 우리 밥 시켜 먹을까? 너 뭐 먹고 싶어? 나는 햄버거랑 닭고기랑 김밥이랑 나는 타르트랑 주스.
고기, 김밥, 김밥, 주스.
<laughs>
좋아.
그럼 내가 시켜볼게. 뚜루루릉. 여기 이거 타르트랑 주스 2잔이랑 김밥이랑 햄버거랑 뭐였더라? 아, 맞다. 닭고기 시킬 건데 주문해주세요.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네. 아, 맞다. 죄송해요. 빵을 주문할게요.
네.
닭고기가 아니었어요. 자, 주문하신 빵,
김밥,
김밥과 타르트,
햄버거, 체리 주스, 그리고 이건 자몽 주스 나왔습니다.
주스 2잔.
주스가 3잔이어야 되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짠.
아메리카노도 한 잔. 야, 맛있겠다. 거기다 아이스크림까지 있어, 얘들아. 그럼 먹자. 야, 여기 너무 좋다. 그러게. 아. 한편 놀이터, 아니, 수영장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은
야, 너 왜 나 미는데? 야, 난 너 때문에 잠수에서 빠질 뻔했잖아. 난 목숨도 위험했다고.
야, 너희들이 나 밀었잖아. 와.
아니야, 나 미끄럼틀에서 추락할 뻔했다고.
얘들아, 그만해. 나 넘어져. 야! 이렇게 해서 수영장은 북적북적 싸움이 일어났고 얘들은 편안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